박사님, 혈관도 나이를 먹죠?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요새 늙는 거 다들 싫으시죠? 얼굴에 굉장히 투자 많이 하고 계실 텐데 혈관도 나이를 먹습니다. 혈관도 늙어요. 얼굴 피부만 관심을 가지지 마시고 혈관도 젊게 유지하는 방법에 관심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혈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옛날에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군대 가기 싫어서 두 번째 손가락 고무줄로 묶어가지고 썩게 하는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죠. 혈관은 지금 말한 것처럼 고무줄로 묶어서 통하지 않게 하면 썩어버리는 것처럼 인체 각 부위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서 정상적인 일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혈관은 크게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내막은 얇은 내피세포랑 기저막이라는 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혈관 내벽을 덮고 있어 가지고 혈류가 좀 부드럽게 흐를 수 있게 하고, 막을 통해서 혈액과 우리 몸 간의 물질을 교환하는 역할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중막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혈관이 그냥 관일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근육으로 쌓여 있습니다. 중막은 평활근 세포라 그래서 이 세포 탄력 섬유가 섞여 가지고 만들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혈관은 중막을 통해서 혈관이 수축과 이완이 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걸 통해서 혈류량과 혈압을 조절할 수 있고요. 동맥은 정맥보다 훨씬 두껍고 더 많은 탄력 섬유를 갖고 있어서 압력도 잘 견딜 수 있습니다. 저는 한의사니까 침을 놓잖아요. 거의 불가능하지만 정맥은 어쩌다가 찢을 수 있을지 몰라도 동맥은 절대적으로 뚫을 수 없습니다. 아주 탄성이 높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침 맞을 때 혹시 혈관 막 터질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혈관을 감싸고 있는 마지막이 외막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주로 결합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부에 사용되는 콜라겐 섬유와 탄력 섬유가 합쳐져 있고요. 혈관을 주변 조직과 연결해 줍니다. 충격에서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요. 쉽게 얘기하면 혈관은 막, 근육, 결합 조직으로 합쳐져 있는데 피부가 처지는 것처럼 혈관에 있는 결합 조직도 약해질 수 있고, 근육이 점점 없어지고 굳는 것처럼 혈관의 근육들도 굳을 수 있고, 막도 많이 쓰면 너덜너덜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혈관 나이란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혈관 나이는요, 정확히는 혈관의 탄성 계수입니다. 혈관이 얼마나 탄성을 가지고 있고 굳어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것이 혈관 나이를 측정하게 되는 것이고요. 정상 혈관에 지방성 물질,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자꾸 쌓이게 되면, 혹은 혈전 같은 게 쌓이게 되면 혈관의 탄성 계수라는 게 낮아지게 되고, 탄성 계수가 낮으니까 혈관은 늙었어 라고 혈관 나이로 환산할 수 있게 된 거죠. 혈관 나이가 실제 연령보다 많다면 심혈관계 질환, 혈압, 뇌졸중, 심근경색 등에 대한 질환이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내 실제 연령보다 혈관 나이가 좋으면 심혈관계 질환이 걸릴 확률이 같은 나이대보다 낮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도 음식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하지만 혈관 나이를 개선하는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운동입니다. 다이어트 얘기할 때는 운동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운동은 꾸준한 유산소 운동, 걷기부터 조깅, 자전거 타기와 같은 수영 같은 것들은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서 혈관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때 걷기는 천천히 걷는 게 아니라 빠르게 뛰듯이 걷다가 걷다가 뛰듯이 걷다가 걷다가 하는 식으로 최소한 숨이 찰 정도로 심장에 부하가 걸리는 정도의 운동을 해주셔야 혈관 나이를 줄일 수 있으니까 천천히 걷는 거는 해당되지 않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도 음식 빠지면 서운하니까 알려주세요.
식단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지방의 함량이 너무 높지 않은 단백질 식품 등을 포함해서 식사를 하시면 충분하고요. 채소의 비중을 높이는 방향으로 하루에 그래도 한 끼에 이십, 삼십 그램 먹도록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 네 가지 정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지방은 포화와 불포화 지방으로 나누는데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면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 고등어나 삼치나 꽁치 같은 생선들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관 속에 있는 기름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고밀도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유리한 게 있고요. 오메가쓰리를 그냥 제품으로 먹는 것보다 음식으로 먹는 게 실질적으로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생선 드시는 거 좋고요. 두 번째 소개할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가 실제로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 성분은요, 혈관벽의 손상을 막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혈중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양파 껍질은 그냥 버리지 않고 차를 끓여 마시게 되면 성분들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직접적으로 콜레스테롤과 혈관벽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한 번씩 드시는 것도 좋고요. 양파 썰 때 눈물 나는 유화 아릴 성분은요, 혈관을 확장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고, 매운맛의 일종인 알리신 성분은 균이 생기는 것을 억제하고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파는 혈소판이 엉켜서 굳는 것도 방지해 주기 때문에 혈관 내의 섬유소 용해 작용을 도와줘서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를 내는데요. 대신 피를 묽게 하는 약들을 드시는 분들은 양파 즙이나 양파 차를 너무 많이 드시는 건 혈관에 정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고농도로 장기간 복용하는 거는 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불포화 지방산이 높아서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엘디엘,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인 고밀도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고밀도 콜레스테롤은 혈중의 중성지방을 배출시켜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십 그램에서 한 이십오 그램만 먹어도 이백 킬로칼로리가 되기 때문에 용량은 꼭 하루에 이십오 그램 이내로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으면 너무 좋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요, 장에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역시 유해산소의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관 질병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혈관 내벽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금연입니다. 흡연은 폐만 손상시키는 게 아니라 인체 전체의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담배를 흡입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급격히 혈압을 높이거나 낮출 수도 있고요. 만성염증을 유발해서 혈관이 자꾸 손상이 되면 출혈이 생기거나 찢어지기 쉽겠죠. 드라마 볼 때 네가 아! 이러면 쓰러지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직접적으로 좋다고 알려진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태극권 같은 운동들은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치료의 일환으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혈관이 건강하기 위해선 혈압과 고지혈증, 혈당 수치가 일정한 게 좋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만 이런 수치들이 잘 나오고 있는지 정기적인 건강검진 체크하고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혈액순환을 위해 우리 몸에서 자주 지압해주면 좋은 것들도 같이 알려주세요.
기본적으로 침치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국소 부위의 혈류순환부터 위장관의 혈액 공급, 췌장 기능을 위해서 혈액 공급, 대장의 혈액 공급, 특정 부위에 대한 기능을 정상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순환이 잘 안 되는데 기능이 떨어지는데 하시는 분들은 침치료를 받으시는 거 좋고요. 지압은 대표적으로 사관혈이라는 곳을 눌러주라고 합니다. 사관혈은 너무 유명한 혈자리고 기와 혈 모두 관리하는 자리인데요. 팔다리의 끝에 있습니다. 합곡이라는 혈이 사관 중에 하나입니다. 엄지와 둘째 손가락에 모이는 가운데 부분, 중간에 온폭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꾹꾹 눌렀다 뗐다 하시는 것도 괜찮고 한 팔 초 정도 압박을 했다가 떼는 식의 허혈성 압박을 하시는 것도 좋은데, 실제로 눌렀을 때 너무 아픈데 하시는 분들은 풀릴 수 있게 눌러주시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양쪽 틈날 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사관혈 중에 다리 쪽에 있는 거는 태충혈이라 그럽니다. 손처럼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의 사이에 존재합니다. 중족골이라 그러는 게 발등뼈로 존재하는데 발가락이 끝나고 발등이 시작되는 지점이 있어요. 딱 두 손가락 정도.
올라간 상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의학에선 혈을 관장하는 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체 전체의 혈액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혈자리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합곡과 태충혈을 눌러주시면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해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얼굴 말고 혈관에도 많은 투자를 해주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